숨쉬기 벅찬 고도에 위치한 문명부터 몇천 년 전부터 만들어진 믿을 수 없는 건축물까지 지구엔 수많은 문명의 잔재가 남아있습니다. 보이는 곳에 위치한 잔재들은 어느 정도 찾아볼 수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도시들은 조금 많이 달라요. 왜냐면 물속에 가라앉은 고대 도시거든요. 물속에 잠긴 전설의 고대 도시 top 5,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5위 일본의 요나구니 수중유적. 일본 오키나와현 야에야마 제도의 요나구니 섬. 이곳의 바닷속엔 계단처럼 생긴 미스테리한 지형이 존재합니다. 이름하여 요나구니 수중유적. 1987년 우연한 계기로 발견된 이곳은 길이 1000m, 폭 750m의 거대한 규모를 지녔고 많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게 됩니다. 피라미드와 같은 건축물이다, 거대 바위를 잘라내고 남은 채석 흔적이다 라는 추측들이 나오게 되었죠. 지금까지 밝혀진 바로 두 가지 가설로 좁혀지게 되었는데요. 기원전 8000년 무렵 요나구니 근처에 고대 문명이 만든 건축물이라는 고대 문명설, 조류와 지진으로 인해 독특하게 깎여나간 것이라는 자연발생설. 대부분의 학자들은 자연발생설에 힘을 실어주고 있지만 저는 뭔가 고대 문명설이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정말 크네요. 여러분들은 이 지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4위 중국의 사자성. 중국 저장성 스청시의 첸다오수엔 물밑 40m에 명청시대에 지어진, 그니까 약 1000년 이상의 역사를 간직한 석조 건축물들이 깊이 잠들어 있습니다. 동양의 아틀란티스라고 불리는 이곳은 과거 역사 기록에 축구장 60개에 이를 정도의 규모에 달하였다고 하며 정치와 경제 중심지였던 곳이었죠. 하지만 1959년 첸다오수에 수력발전소를 건설하게 되었고 이 여파로 산기슭의 계곡이 침수되게 됩니다. 그렇게 지금 보고 계신 사자성을 비롯한 수많은 건축물과 이 일대가 모두 물에 잠기게 됩니다. 역사 속으로 사라지나 싶었으나 2001년부터 중국 정부가 이를 복원하는 작업을 시행했고 2011년부터는 다이빙과 탐사를 허가해 아름다운 관광지로 탈바꿈하게 되었죠. 수천 년의 역사가 깃든 화려한 조각상들을 물속에서 볼 수 있다니 실제로 보면 조금 지릴 것 같습니다. 3위 이집트의 관문 헤라클레이온. 고대 이집트의 주요 지중해 항구로 사용되던 도시가 있습니다. 기원전 331년 알렉산더 대왕이 해안도시 알렉산드리아를 건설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곳은 수세기 동안 이집트 일대에서 가장 큰 항구 도시였죠. 하지만 이곳의 생활상, 건축 양식 등의 여러 기록들이 있을 뿐 이곳이 실재하는지의 여부에 대해선 밝혀진 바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전설 속의 도시로서 치부되었죠. 하지만 2000년 6월 이 전설의 도시가 발견되게 됩니다. 그리고 기록된 양식처럼 엄청난 규모를 자랑했죠. 신들에게 바쳤던 수많은 사원부터 부와 예술 측면에서 시사하는 바가 많은 여러 귀중품들이 대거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기원전이었음에도 25m 길이의 군함의 잔해가 나오기도 했고요. 헤라클레이온은 약 1200년 전에 바다 밑으로 가라앉은 것으로 추측되고 있으며 당시의 화려한 생활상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고고학적 가치로 이집트 투탕카멘 왕릉 발굴에 비견되는 발견이라는 평을 받습니다. 신화라고만 믿어졌던 도시의 발견이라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2위 이탈리아의 바이아. 이탈리아 나폴리만 북서쪽 바다 밑에 사치스러운 호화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은 기원전 로마에서 가장 융성했던 도시이며 폼페이와 함께 고대 로마의 중요 도시 중 하나였던 바이아이죠. 지중해 연안의 따뜻한 기후, 아름다운 바다view, 뜨끈한 천연 온천 등 천혜의 자연을 품은 이곳이었기에 로마 제국의 황제, 귀족들이 이곳에 호화스러운 휴양지를 속속히 짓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도시 자체가 럭셔리 그 자체가 돼버렸죠. 과장을 약간 섞어 고대 로마의 라스베이거스라는 말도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고급 호텔과 조각상, 다수의 신전들이 존재하며 몇몇 온천탕은 정교한 대리석으로 장식되어 있다고 해요. 사치의 끝판왕으로 분류되던 도시는 지금으로부터 1700년 전 두 번의 화산 활동으로 인해 점차 물속에 잠기기 시작했고 8세기경에 일어난 큰 지진으로 수면 아래에 가라앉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에 잠긴 지 1000년이 넘었음에도 보존 상태가 상당히 양호하다는데 그 시절 기술력에 다시금 감탄해 봅니다. 1위! 자메이카의 포트로열. 카리브해에서 가장 큰 도시이자 해적들의 도시로 불리던 포트로열. 1494년 스페인 사람들에 의해 시작된 이곳은 위치상 수많은 무역이 이루어졌고 17세기 후반까지 엄청난 부를 누리기도 했던 도시였죠. 또한 포트로열은 해적들의 주요 거점으로도 유명한데요. 전세계 수많은 해적들이 약탈한 보물들을 가져와 소비했던 곳이 바로 이곳 포트로열이었습니다. 그래서 타락과 쾌락의 도시로 악명을 떨치기도 했죠. 하지만 이 도시에서 일어난 수많은 범죄에 대한 응징이었을까요? 1692년 발생한 진도 7.5의 대규모 지진으로 이 도시의 3분의 2가 바다에 가라앉게 됩니다. 그 뒤 포트로열의 역할은 인근 마을인 킹스턴으로 이동하게 되었죠. 수많은 해적들의 보물이 묻혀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오가는 전설의 도시 포트로열. 이곳엔 어떤 보물이 묻혀있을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수많은 문명의 잔재가 속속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고대 전설이라고만 믿어왔던 도시들이 하나둘씩 얼굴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열심히 찾다 보면 언젠가 황금도시 엘도라도라던가 엄청난 문명을 건설했다는 기록이 있는 아틀란티스, 이런 도시들도 언젠가 발견되지 않을까요? 얘네들도 바다에 묻혀있을라나? 아무튼 이런 재미있는 궁금증을 남기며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더 흥미진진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말차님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뿅!